전라북도 보건당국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첫 확진자와 접촉한 22명을 찾아 격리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밀접 접촉자에 대한 1차 검사 결과 추가 확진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그제 전북에서 처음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판정을 받은 62살 여성은 국가지정 입원치료 병상인 원광대학교 병원에서 격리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증상은 더 악화되지 않았고 체온도 정상 범위에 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환자분의 건강 상태는 비교적 안정적이고요. 체온도 36.6도, 5도 그런 정도로
보건당국은 첫 확진자의 이동 경로를 추적해 모두 22명의 접촉자를 찾았습니다. 이 가운데 밀접 접촉자인 군산의 한 내과 의원 관계자 2명에 대한 1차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또 확진자와 함께 사는 30대 아들에 대한 검사 결과는 내일쯤 나올 예정입니다. 이들은 모두 자가 격리 대상으로 분류해 집중 관리 중입니다. 하지만 중국 우한에서 입국한 22명을 포함해 다른 지역 확진자와 접촉하는 등 전북 지역 감시 대상은 모두 106명에 달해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습니다.
절대로 지역사회와 환자들이 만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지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 전북 첫 확진자가 1차 음성 판정을 뒤집고 2차에서 양성이 나온 만큼 정확한 감시체계 가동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KBS 뉴스 이지현입니다.